사도행전 11장 26절 말씀에 보면은요, 그리스도인이라는 표현이 어떻게 탄생했는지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11장 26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이 호칭은 안디옥 교회에서 처음 시작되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안디옥 교회는요, 이방인들이 주축이 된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얼마나 사람들 앞에서 모범이 되게 살았는지, 그리고 그들의 삶을 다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했는지, 시간이 지나면서 안디옥 교회를 지켜봤던 많은 사람들이 저들은 진짜 그리스도인이다, 저들은 그리스도인이다라고 그렇게 불러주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도 예수님 때문에 삶이 변하여서 그 변화된 삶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을 향해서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다라고 그렇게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은요, 교회만 열심히 다닌다고 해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남들보다 조금 더 선하게 살아간다고 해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나 오늘부터 그리스도인 할 거야 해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은 변화된 내 삶을 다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해 나갈 때 누군가 그런 내 삶을 바라보면서 저 사람은 진짜 그리스도인이다, 저 사람은 진짜 예수 믿는 사람이구나라고 인정해 줄 때 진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여러분 자칭 그리스도인입니까? 아니면 누군가 인정해주는 그리스도인입니까? 저와 여러분은, 저를 포함해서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과 사람에게 인정받는 그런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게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예수의 길, 예수의 길, 그 좁은 길, 나는 걷네 주 손잡고 그 무엇도 두렵지 않네. 주님 주신 약속 내게 있으니 세상의 길 그 험한 길 승리하네. 성령님, 성령으로 그 무엇도 바라지 않네. 저 하늘에 내 소망. 우리의 삶을 결단하면서 우리의 목소리로 찬양합니다. 예수의 길, 예수의 길, 그 좁은 길 나는 걷네 그 손잡고 그 무엇도 두렵지 않네. 주신 약속
세상의 길 그 좁은 길 승리하네 성령으로.
그 무엇도 바라지 않네. 저 하늘에 내 소망 있으니. 저 하늘에 내 소망 두고 오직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인 그 좁은 길.